이제 오늘 주신 레위기 십구 장을 통해서 어, 저희들에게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는 부분이 있습니다. 어, 그것은 어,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 안에서 어, 살아가기를 계속해서 당부를 해 주십니다. 저희가 어, 성경 봉독을 시작하기 전에 어, 생명의 삶으로 큐티를 하면서 말씀을 어, 이제 어, 읽었는데, 그 제가 새벽 예배 때도 예전에도 말씀드린 부분은 어, 항상 저희는 정직해야 되고 또 하나님은 저희를 심판하러 어, 이제 오실, 오실 거고, 또 심판하는 날에는 어, 저희로서 저희 개인적으로 어, 떳떳할 수도 있겠지만 저희는 모든 죄인이기 때문에 어, 이보다 더 나은 삶을 저희가 계속해서 살아가는 데 노력을 해야 된다고 어, 말씀을 드린 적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레위기 십구 장에서는 어, 다시 한번 이 십육 장 어, 십일 절부터 이십 절에서 이 거짓말, 어, 서로에게 거짓말하지 말라, 또 어, 거짓말을 하게 되면 저희는 예수님한테 거짓으로 나아간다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오늘 이렇게 말씀을 어, 전해드립니다. 어, 제가 다시 한번 십육 장 십일 절부터 십이 절에 어, 나오는 이 거짓말에 대한 이 당부를 어, 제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저희는, 너희는 도둑질하지 말며 속이지 말며 서로 거짓말하지 말며 너희는 내 이름으로 거짓 맹세함으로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지 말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어, 이렇게 흥미로운 것은 다른 종교들도 이처럼 어, 거짓말에 대한 또 제각기 번역으로 어, 그들의, 그들의 어, 따르는 성도들에게 이렇게 말하고 어, 가르치곤 합니다. 어, 이 다른 종교들 중에서 이 첫 번째 타오이즘이라고 이제 그쪽에서는 마음이 부정하는 것은 입으로 주장하지 말라고 이렇게 거짓말에 대해서 가르칩니다. 또 불교에서는 어, 거짓말은 모든 악의 근원이다. 그것은 비참한 존재의 평면에서 다시 태어나게 하고 순수한 계율을 어기고 육체의 부패를 초래한다라고 어, 이제 불교에서 가르칩니다. 이제 힌두교, 힌두교에서는 모든 것은 말에 의해 결정되며 말은 그 뿌리이며 말로부터 진행된다. 그러므로 말과 관련하여 정직하지 않은 사람은 모든 일에 정직하지 않다라고 어, 가르칩니다. 어, 네 번째로는 이슬람교에서는 이제 어, 이렇게 거짓말에 대해서 말을 합니다. 위선인의 세 가지 특징이 있다. 그가 말할 때는 거짓말을 하고, 약속할 때는 배신을 하고, 신뢰할 때는 배신을 한다라고 성도들한테 가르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공자, 공자는 이렇게 거짓말에 대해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말은 믿을 수 없는 사람이 무슨 소용이 있는지 모르겠다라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렇게 저희들의 이 세상 속에서 한결같이 이 진실성에 대해서 중요함과 어 이제 여러 가지 종교나 이제 저희 나라에서 어 가르치는 교육을 통해 어 이 진실과 또 거짓, 또 진실성의 중요성을 어 가르치곤 합니다. 그 이유는 어 저희들은 진실과 거짓에 대한 혼자, 어 혼자의 습득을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저희가 태어나고 아기 때부터 계속해서 어머니가 보살펴 주시고 또 이제 부모님이 가르쳐 주신 부분들을 저희가 보고 듣고 배우면서 저희는 알, 알 수 있기 때문에 저희들이 이 진실과 거짓은 저희가 혼자 습득으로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학교나 이런 종교에서 이 진실성이랑 이제 거짓말의 나쁜 점에 대해서 저희는 배울 수 있습니다. 저희들은 세상의 현실적인 이유로 진실만을 인정하고 추구해야 합니다. 그렇지만 사람들이 진실을 말하지 않을 때, 법과 질서가 무너질 때에는 사회의 대혼란이 생기고 또 그런 부분으로 사람들은 패닉과 불안함의 지배를 받습니다. 사람들이 진실을 말하지 않을 때 그것은 심각한 결과를 초래하며 어, 다양한 분쟁, 강탈, 범죄, 전쟁으로 어, 끝내 이어집니다. 더 무서운 점은 솔직히 저희 가정 환경에서도 이러한 거짓말의 악의 뿌리가 벌써 저희들, 어, 모-, 저희들이 모르는 사이에 뿌리를 파고들었다는 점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가지고 다니는 핸드폰, 남녀 나이를 따지지 않고 핸드폰 속에 거짓 정보와 또 핸드폰으로 개인 정보를 유출하거나 사기를 치거나 또 이런 부분들에서 많은 사람들은 어, 괴롭고 고통을 받습니다.
저 또한 어, 저희 중고등부 학생들과 또 아동부에서도 어, 저희가 어, 짜여진 커리큘럼으로 이제 어, 교육을 하고 있지만 이제 아동부에서도 거짓 어, 말씀에 대해서도 가리키고 또 거짓 선지자가 누군지에 대해서도 아이들한테는 가르쳐 줍니다. 그림과 일러스트레이션과 또 여러 가지 다양한 어, 도구를 써서 어, 진정한 진리, 이 하나님이 주신 이 복음에 대해서 아이들한테 가리키고 또 중고등부 학생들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나날이 어, 악화되는 이 핸드폰과의 전쟁에 대해서도 어, 계속해서 알려줍니다. 어떻게 하다 보면 너무 아이들은 이 핸드폰과 같이 자라났기 때문에 없으면 어색해하고 없으면 어, 힘들어하거나 없으면 두려워하거나 그런 부분도 생기곤 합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이 계속해서 저희에게 말씀을 주시고 또 하나님의 말씀으로 저에게 어, 평온을 주신다는 점을 아이들한테 계속해서 저도 어, 습득을 시키려고 하고 교육을 시킵니다. 저 또한 중고등부 때도 이 핸드폰이란 어, 스마트폰이라는 게 없었던 때여서 저는 그때 당시에는 어, 인터넷 이렇게 저희가 어, 다이얼업 인터넷이라고 전화를 걸 수, 이렇게 처음 초창기 인터넷에 들어가기 전에 삐삐삐 때려때려 때려 그러면서 인터넷에 들어가는 그때 어, 저희 부모님도 저희가 인터넷을 사용하는 것을 어, 이제 적어도 하루에 몇 시간밖에 안 주시고 또 그런 부분으로 어, 어떻게 어, 나쁜 위기에서 벗어날 수 있었지만 지금 이 현재 살고 있는 저희 모두에게는 핸드폰이 편리도 하지만 어, 저희에게 너무 나쁜 정보와 또 저희들에게 나쁜 어, 생각들과 또 악이 사탄이 핸드폰을 통해서 저희 아이들을 어, 힘들게 하는 부분도 저희는 어, 감안하고 조심 있게 어, 아이들한테 당부를 하고 통제를 해야 되는 부분도 있습니다. 또한 이천이십이 년 미국의 어, 매사추세츠에서는 천이백, 그러니까 만 이천 명의 중고등부, 아니, 중고등 학생 대상으로 어, 연구한 결과가 한 칠십사 퍼센트, 어, 이제 정도 그 시험에서 부정적인 행위, 뭐 표절이나 뭐 카피를 해서 답변했다고 이렇게, 어, 결과가 나왔습니다. 또 이런 일들은 이천이십 년 후에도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습니다.
제일 안타까운 부분은 어, 부정행위를 하는 사람들이 이 잘못된 점을 어, 잘못되지 않았다고 느끼는 부분이 있다는 것입니다. 설문조사에 응답한 사람들 중 약 오십 퍼센트는 시험이나, 시험에서 나오는 문제나 정답을 복사하는 것이 부정행위라고 생각하지 않는다고 그렇게 답변하였습니다. 이외 미국에서는 어, Automatic Data Processing Incorporation이라는 회사에서 팔백삼십만의 건의 입사 자-, 지원자의 오십이 퍼센트가 전 반이 높죠. 이력서에 거짓말로, 어, 자기의 그 이력서에, 이력서를 개조를 해서, 어, 제출했다고, 또 신원 파악을 통해서 그들은 다 찾을 수 있다고 그렇게 나왔습니다. 이렇게 매년 저희가 이 거짓말을 너무 생활에서 어, 쉽게 하고, 또 어떻게 보면 이 거짓말이, 어, 진실적인, 어, 진실 속에서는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도덕적인 원칙에 따라 살아가는 것으로만 부족하다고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그보다 더 강력한 법과 기반이 없으면 솔직히 저희 사회는 계속해서 더 많은 거짓말쟁이를 낳게 됩니다. 이제 저희들에게 필요한 것은 변화입니다. 변화. 마음의 변화가 필요합니다. 성경 말씀은 현대인이 이해하지 못하는 것을 답변해 줍니다. 우리의 마음은 본질적으로 악하기에 오직 하나님만이 마음의 변화를 주실 수 있고, 또 저희들은 그분의 진리의 힘을 믿는 사람으로서 어, 저희는 주 하나님께 의지하며 회개하며 살아가야 된다는 것은 저희가 알고 있기에 어, 저희는 세상 사람들과 이 차이점을 확실하게 알아야 합니다. 저희가 거짓말에 대한, 어, 이 약한 부분들을 저희가 인정하고 회개하면서 계속해서 매일같이 조금 조금씩 자제를 하면서 또 하나님께 어, 구하면서 그렇게 살아가야 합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이십일 절 이십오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오 절은 어, 진리가 예수 안에 있는 것 같이 너희가 참으로 그에게서 듣고 또한 그 안에서 가르침을 받았을진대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그런즉 거짓을 버리고 각각 그 이웃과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라. 이는 우리가 서로 지체가 됨이라.
이제 사도 바울은 거짓말이 그리스도의 몸을 해친다는, 피해를 준다는 사실을 어, 저에게 말씀해 주시고 계십니다. 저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 속에서, 이 어지러운 세상 속에서 도덕과 법적으로 거짓말이 좋은 일이 아니라는 부분을 알려주지만 저희 그리스도인들은 이 세상에서 알려주는 것보다 더 큰 이유, 진실을 알아야 합니다. 그것은 우리 주님이며 구세주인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어 이제 따르는 자녀로서 저희들은 그가 주신 인격의 특징이고 또 진실함의 표시이기 때문입니다. 또 저희는 말씀의 진리를 말한, 말하는 사람들이고 그런 말씀을 가지고 당당하게 어, 세상 속으로 걸어가야 합니다. 오늘 우리 성도님들도 어, 주님 안에서 당당하게 주님이 주신 이 진리와 복음으로 오늘 하루도 주님과 함께 어, 승리하며 또 매일 기쁜 하루를 맞이하시고 회개기도 드리면서 주님과 함께 동행하시길 바랍니다.